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예, 예, 김용룡입니다. 예, 오늘은 예, 머더 시참 방송에서 예, 이 크로마 히트를 예, 리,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영상 보다가 왜, 왜 용, 김용룡님 왜 애를 붙여요? 하셨는데 예, 그냥 붙이고 싶었으니까 붙였습니다. 열세 살이마.
열세 살인마야 나. 열세 살인마야 나.
오지마.
쏠 수 있어. 쏠 수 있어.
재민, 재민이는 다른 사람 아니냐? 유튜버. 아이, 그만해. 그냥 가, 빨리. 아, 진짜.
나 열세 살인마야. 다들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열세 살인,
님들 저 용용이한테 사, 너희가 잠자리로?
나 열세 살인마야. 다들 조심해. 열세 살인마라고 나. 안 돼, 안 돼.
스카인데 뭔 스카이 너잖아. 스카이 너잖아.
안녕, 안녕, 안녕.
스카 손 넘네?
아, 뭐야, 축하였어?
난 열쇠로 때린. 난 열쇠로 나, 아씨. 아, 돈 바지.
아, 조카 씨발이야.
그러니까 이 게임이 망한 거 아니야, 이 자식아. 응, 응.
거울 보고 와, 이 새끼야. 울지나 마.
이 자식아.
근데.
어,
네가 만원 내야지.
뭔데?
낮엔 파란 하늘, 별이 보이는 밤. 기분 좋은 날, 오랜만에 뭐 할까?
미안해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. <laughs> 친구야. 미안, 미안해.
어, 형 이거 한 명 절대 못 찾는다. 한 명 절대 못 찾는다, 이거. 형 실력은 저거 못 찾아.
안녕.
그건 못 들어가, 형. 알지?
용용님, 용용님, 용용님 하지 마세요. 왜 그러세요, 저한테?
아이씨.
못 맞추나?
형 어딨어? 어딨어, 형?
아, 다 지금 여기서 지금 애들 공연하고 있어.
형 어딨어?
네가 미안했으면 사람을 안 죽여야지. 왜? Oh my god.
아이씨.
뭐하냐?
종만아.
정말아 나 줘.
어, 나 아니구만.
정말아 나 줘.
야, 너 누가 썼어?
먹었는디?
누가 썼어?
어, 그 개시리.
먹으셈!
오케이, 감사.
아이, 개싫. 야, 개싫어.
어, 뭐?
<laughs> 그게 아니잖아!
내가 그거 말했어? 오구오구 로딩 목소리 싫어.
응? 님들 근데 제 목소리 들으면 님들 다 감탄할걸요? 제 노랫소리 듣고 감탄하실걸요? 노래 들으면? 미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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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
뭐, 뭐, 뭐.
자살을, 자살해도 됐겠다.
문 있어?
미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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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오바야.
<laughs> 어디 있을까? 어? 뭐야? 야, 뭐야니? 어? 와, 한순간에 봤냐? 내 클래스야, 이게, 얘들아. 매드무비를 못, 찍- 이유가 뭐냐면,
아, 용용이 양심 있으면 없네.
어, 뭐야? 어? 뭐야, 얘 어디 갔어? 나갔어? 야! 안 봤습니다. 어? 뭐야, 나 나갔어? 뭐야, 나 나갔었어?
맞네.
뭐야, 나 나간지도 몰랐어.
어, 룡형 murder, 룡형 murder, 룡형 murder.
미안한데 나 총잡인데?
아, 오케이, 보스 형 잡아.
왜?
보스 형이야. 보스 형이 형 murder라고 했어.
마이크로마 히트 이스 고고.
님들 저 크로마 아무거나 주세요. 제가 크로마 한 개는 있어도 많이 없어요.
아, 보스야.
크로마 주면 만원.
아니, 진짜 보스인 것 같은데?
크로마 주면 십만 원. 나 크로마 가지고 싶단 말이야.
<laughs>
뭐야, 형.
어? 어?
뭐야, 형, 형, 형.
아니, 뭐야, 뭐야. 아니, 진짜! 거래, 진짜, 이거 거래 에바야. 빠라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